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경제TV 와우넷 감은숙입니다. 국고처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요즘 날씨가 초여름 날씨 같죠? 어느덧 성큼 벌써 5월이 끝나고 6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새 정부가 들어서면 어떤 새로운 기대감들이 또 있는데요. 또 우리 국고처에서 여러분들의 투자의 안식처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고처 일부 감은숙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참여 방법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전화와 문자로 참여 가능하신데요. 전화는 070-4941-0225번, 문자는 샵 8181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종목명, 매수가, 비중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도 상담은 가능하십니다. 댓글창에 종목명, 매수가, 비중 보내주시면 빠짐없이 메모했다가 잠시 후 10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공개 특강을 진행할 텐데요. 그때 제가 또 이 시간에 못다한 종목에 대해서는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를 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청자를 위한 선물은 여러분 모닝 인사이드 리포트입니다. 02 ARS 3490-4504로 신청을 하시게 되면 매일 아침 제 모닝 리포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모닝 인사이트 리포트를 신청하시고 그냥 가만히 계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가끔 아침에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면 조회수가 굉장히 많은데 그냥 링크를 안 걸어드리면 지금 이 모닝 인사이드 리포트를 신청하신 분이 한 1,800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아침에 클릭 조회수는 한 100에서 150개 정도밖에 안 돼요. 이건 가만히 신청만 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와우넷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감은숙 게시판에 왼쪽 게시판에 보시면 모닝 인사이드 리포트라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전일자의 미증시, 그리고 국내 증시 대응 전략, 그리고 오미주, 오늘의 미인주, 여러분들이 단기, 중기, 스윙으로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전일 밤사이에 이슈가 됐던 그런 이슈 내용들과 여기에 해당하는 종목들을 추려서 저희가 올려드립니다. 돈이 되는 그런 리포트니까는요. 신청만 하시고 그냥 계시지 마시고 아침에 8시 한 30분 전후로 해서 꼭 와우넷 홈페이지나 또는 와우밴드에서 감은숙 알림 받기 푸시 신청을 하시게 되면 아침에 글이 올라감과 동시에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아마 푸시가 올 겁니다. 그러면 훨씬 더 보기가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한번 돌아봐야 되겠죠. 제가 이 시간 이 국고처 1부가 생기면서 저희가 이제 2부가 됐는데요. 이 2부만의 어떤 나름 저만의 이 프라이드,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게 사실 특별한 강의를 하지 않습니다. 일요일, 토요일 날 주말에 일찍 일어나셔서 먼저 리모컨을 딱 트는 게 바로 주식하시는 분들은 이 한경TV가 아닐까 싶은데 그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뭐 이런저런 교육을 하는 것도 좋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국민고충처리반답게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을 들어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많이 전화도 와주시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시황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이번 주 한 주간 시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연중 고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 2720.64포인트를 찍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2720.64포인트, 여러분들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이렇게 쭉 돌려서 보시게 되면 사실 과연 주도주가 어떤 거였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기아차 이런 종목들은 오히려 지수에 비해서 굉장히 부진했던 그런 모습이고요. 시장의 어떤 흐름들은 수출주와 기존의 주도주들은 소외됐던 그런 모습입니다. 어찌 보면 얼마 전 4월 9일까지만 해도 환율, 달러의 강세로 인해서 수출주라든지 우리나라는 수출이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주의 흐름들 그리고 방산, 조선 이런 기존 어떤 주도주의 흐름들이 조금은 지난 한 주간 어쩌면 5월 중순 이후부터는 조금 더 소외되는 그런 그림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가운데 건설업종들 그리고 밸류업, 또 증권, 금융, 지주사 그리고 실적주의 흐름들이 강세를 보였던 그런 흐름인데요. 건설주. <laughs> 건설주의 흐름들이 과연 오랫동안 부진했던 모습이기 때문에 와, 이게 지금 이렇게 HD현대건설이라든지 뭐 현대건설 이런 종목들이 갈 일인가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건설주의 또 실적을 들여다보면 2024년, 5년부터 큰 폭으로 흑자 전환이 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국내 건설보다는 해외 건설의 비중을 차지하는 기업들이 또 실적이 늘어나면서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강세 그림들을 보였는데요. 월봉이나 주봉을 보시면 여러분들 아직도 주가는 굉장히 바닥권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가운데 또 value-up 관련주들 하반기에 3,000포인트 전망에 새로운 신정부에 대한 기대감들, 어떤 누구가 대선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지수 3,000포인트와 또 5,000포인트 공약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value-up 관련주들의 흐름들, 저평가 종목들의 흐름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증권주, 금융주, 지주사, 실적주의 흐름들이 강세였는데요. 증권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수가 이렇게 3,000포인트 이렇게 되면 아무리 외국인들의 수급이 또 유입이 될 거고요. 그리고 또 전일 같은 경우에는 환율의 흐름이 1380포인트까지 반등이 나오긴 했었지만 장중에 1350 이하 5, 60 정도에서 움직일 때는 워낙 강세의 흐름들이 이어지면서 수입 관련주라든지 워낙 강세와 함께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증권주가 상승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만 짚고 넘어가면 제가 몇 주 전에, 한 달 전인가요? 삼성증권을 종목 상담을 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때 우리 시청자님께서 가격이 고점이었고 긴 시간 몇 년 동안을 보유하셨는데 손실이긴 하지만 배당 때문에 그래도 버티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증권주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지수가 별로 안 좋을 때였으니까 현 시점에서 그렇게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괜찮겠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그래도 그냥 아예 투자다라고 생각하시고 갖고 가시되 제 기억에 아마 그때 비중이 굉장히 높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비중만 좀 줄이시고 배당은 계속 유지하시면서 가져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포트에 대해서 약간 좀 수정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움직일 때 되면 제가 이제 국고처에서 상담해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기억이 계속 나요. 아, 그때 내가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혹여라도 그 얘기를 듣고 시장이 이렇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죠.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마다 대응 전략이 바뀔 수가 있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지금 삼성증권은 증권업종 중에는 가장 top pick 종목이 아니 한국금융지주와 아닐까 싶고요. 그런 가운데 아직도 분명히 보유 중이실 겁니다. 왜냐하면 손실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대로 쭉 가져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그리고 배당도 더 가져가시고 다만 이제 신정부 출범 이후에 단기적으로는 이런 종목들이 조금 조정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때 좀 비중을 줄여주시는 전략 다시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런 가운데 지주사, 금융, 실적주의 흐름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감은숙 대표는 6월 달부터 시작되는 하반기, 7월부터 시작되는 하반기 신정부는 분명히 포트폴리오의 변화가, K증시의 변화가 생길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가운데 안타깝게도 하반기 3,000포인트 전망에 B2가 18조 원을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국민연금의 1분기 운용 수익률이 0.87%. 여러분들 지난 시간 동안 지난 1월부터 5월까지 0.87% 이상의 수익률을 채우셨다면 국민연금보다 잘하신 겁니다. 국민연금은 아무래도 이 수익률이 이렇게 낮은 이유가 미국 주식에 투자했던 부분들이 손실을 많이 봤다라고 합니다. 미국 주식이 지금 단기적으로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1, 2, 3월 달, 5월 달 미국 주식 4월 달도 그렇고 매수 사인 드렸던 종목들이 지금은 올 모두 다 수익권이긴 한데 도대체 얼마에 매수했을까라는 <laughs> 고민을 좀 해보게 됩니다. 이런 가운데 B2 물량들이 18조 원을 돌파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또 안타깝게도 MZ세대들은 이 한국 주식에 머물러 있지 않고 오히려 미국 주식과 코인 시장으로 몰려가서 지금 이 한국 주식을 가장 또 중점적으로 또 뭐 작전 세력도 그렇고요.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오히려 고령화, 50대, 40대, 50대, 60대 그 이상 세대들이 많이 지금 분포되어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우리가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돌아온 외국인들의 수급, 5월에 들어서 1조 1천억 가량을 순매수했습니다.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는 있지만 아주 긍정적이다라고 평가하기는 아직은 이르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환율도 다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형국이고요. 그리고 또 지수가 사실 우리 증시가 지금 단기적으로 지수 부담이 있는 그런 부분이기는 합니다. 5월 26일부터 30일까지 지난 한 주간에 코스피 지수는 3.82% 강세를 보였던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런 가운데 새 정부가 다음 주면 이제 출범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라면 새 정부 출범 이후에는 기존 펀더멘털에 대한 어떤 흐름들보다는 정책 기대감들이 반영이 돼서 종목들의 흐름들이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실물 자산에 대한 가격 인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 6월 달에 정책에 대한 움직임들이 보일 수는 있지만 결국 시장은 조선업종도 그랬었고 방산도 그렇고 지금 건설도 그렇고 결국 저평가된 영원한 테마 실적주들의 흐름들이 나중에 연말까지 갔을 때 지수 3000포인트 이럴 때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책임지는 건 실적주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10시 공개특강 시간에는요. 종목 상담 플러스 우리가 다시 봐야 할 실적주의 흐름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미국 증시도 우리가 놓치고 갈 수가 없겠죠. 미국 증시. 고맙게도 엔비디아의 실적이 강했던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시간 외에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강세를 보였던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전일에는 또 조정을 받았습니다. 3% 넘게 하락했었는데 트럼프 발 중국과의 어떤 합의에 있어서 합의를 위반했다. 예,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지난 10일부터 11일 사이 제네바에서 열린 미중회담을 통해서 양국이 90일간 115포인트씩 관세율을 인하하기로 한 합의를 거론하면서 중국이 우리와의 합의를 전적으로 위반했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TSMC의 주가도 하락했고요. 또 AMD, 퀄컴 그리고 M7 기업들의 흐름들이 모두 다 약세 그림을 보였던 그런 한 주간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엔비디아의 실적이 한 69% 증가하긴 했지만 데이터 센터의 실적이 또 73% 증가되는 그런 모습이었었고요. 이런 가운데 또 미국이 협상력의 약화, 그다음에 결국은 협상이 답이다. 이런 어떤 의견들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한 가지 우리가 짚어볼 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지금 이 4월 2일인가요? 일단 행동명령, 4월 9일이었나? 행동명령 이후에 조금 약해진 그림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은 트럼프도 상호관세를 부과하고 난 이후에 각 국가에 유럽연합과도 어쩌면 지금 이제 조율에 들어가 유예를 시켰고요. 중국과도 90일 이상의 유예를 시켰습니다. 결국은 7월 달, 8월 달에는 그 부분이 다시 언급이 되긴 하겠지만 트럼프가 일단 내년에 있는 중간선거를 대비해서 강경하게 본인의 어떤 고집만 가지고 처음처럼 밀고 갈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합의와 또 협상에 이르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가운데 1분기 성장률은 잠정치가 마이너스 0.2%, 3년 만에 역성장했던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정책주들은 트럼프의 말 한마디, 트위터의 글에 따라서 변동성이 빠르게 움직이는데 지난 한 주간은 또 원전 육성에 의해서 원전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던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시황과 정리는요. 여기서 못다한 이야기는 공개 특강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국고처 2부 이후에 공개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31일 오전 10시 6월 대선 이후에 하반기의 증시 전략과 그리고 또 하나는 굉장히 시크릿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한국경제에 온 지 제가 2018년부터 15년까지 지금 거진 8년, 7년인데요. 7, 8년 동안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여러분들의 이 체험 이벤트가 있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번 공개 특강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요일도 공개 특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6월 1일 일요일 밤 10시입니다. 일요일 밤 10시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6월 달을 준비해야 되는 하반기 준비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선물이 어김없이 나가고 있는데요. 아래 번호 3490-4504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Morning Inside Report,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과 함께 아침을 준비할 수 있는 시황 리포트가 5장에 걸쳐 나갑니다. 신청만 하시고 계시면 안 되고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신청하고 나서 와우 밴드에 감은숙에 대한 알림 받기 설정을 하시든지 그렇지 않으면 와우넷 홈페이지 제 게시판에 오셔서 왼쪽에 중간에 있는 모닝 인사이드 게시판의 Daily Morning Report를 매일 아침 클릭해 주세요. 그 클릭하는 수고만 해주신다면 아침 여러분들이 확 트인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또 저희 이 2부만의 시그니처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상담해드렸던 종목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일주일의 변화를 살펴보는 그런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제가 또 여러분께 봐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눈여겨 기억나는 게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이 셀트리온이 18만 2천 원에 25% 정도의 비중을 갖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다행히 셀트리온의 흐름이 지금 이 또 무상증자 발표도 지난주에 있었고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추세를 예쁘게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어서 제 생각에는 아마 한 1, 2일 정도, 한 일주일 정도면 21선의 추세도 우상향으로 전환이 되면서 단기적인 반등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트럼프가 약가와 함께 또 언급이 되고 관세와 함께 언급이 되고는 있지만 결국은 이 약가 인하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라면 바이오 시밀러 기업들, 셀트리온 같은 기업들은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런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호재도 나오고 무상증자도 있고 하니까 무상증자까지 받으시라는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래로는 15만 원대를 이탈하면 매도하시는 전략 드리도록 하고요. 위로는 1차 목표 주가를 16만 8천 원 정도 보시고 이 가격대를 돌파한다면 그때는 2차 목표 주가가 17만 5천 원으로 보시고 그다음 3차 목표 주가는 18만 2천 원 정도 매수가까지 보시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종목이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laughs> 네, 36,000원에 비중 10% 가지고 계시는데요. 아, 지난주가 이 반도체가 그다지 그렇게 좋지 못했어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반등이 나오고 삼성전자가 5만 5천 원, 6천 원대를 지켜주긴 했지만 그나마 삼성전자가 이렇게 지켜줬기 때문에 지수가 2697선을 지켜줬다라고 보여지고요. 그에 비해서 반도체 소부장들은 약세였던 모습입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이 외국인들의 수급도 그렇고요. 온기가 아직 아래로 확산되지 않았고 또한 외국인들이 지금 산업이나 하나의 업종을 매수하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지금 그냥 저평가된 국내 증시와 이런 것들을 매수하면서 순환매를 보이면서 바닥권 또 value up 관련주들 이런 종목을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섹터가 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 그냥 순환매 흐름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어서 반도체 섹터가 가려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와 함께 테크윙이라든지 이오테크닉스 이런 어떤 소부장들이 같이 쫙 움직여줘야 되는데 CXL, 온디바이스, 반도체 소부장이 레거시 반도체도 그렇고 하나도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거죠. 겨우 바닥권에서 실적이 좋은 종목들만 조금 회복이 되고 있는 흐름인데요. 주성 엔지니어링은 36,000원에 매수하셨다면 현재로서는 홀딩하시는 전략 드리고요. 아래로 3만 원대, 3만 500원 라인이 종가상으로 지지만 해준다면 홀딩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36,000, 37,000원 정도 라인 보시고요. 37,000원 라인을 돌파할 때는 그 다음 2차 목표 주가 4만 원 언저리 보시고 그 다음은 43,000원 정도까지 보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갖고 가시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이 대아티아이였습니다. 대아티아이는 요게 또 이 지하 관련주이고 철도 관련주이고 대북 관련주인데 지난 한 주간에 신원이라든지 인디에프 같은 좋은 사람들 이런 대북 관련주가 단기적인 변동이 있었고요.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도 철도 관련 테마의 흐름들 뭐 등등 정책으로 인해서 소폭 반등이 나왔습니다. 매수 단가가 3,420원이라고 해주셨는데 현재도 아직은 수익입니다. 근데 지난번에 상담 드리고 나서 주가의 흐름이 약간 또 밀려서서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수익을 챙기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만약에 아직도 매도를 안 하셨다면 일단 아래로는 21선 언저리인 4,250원 정도를 마지노선으로 보시고요. 위로 반등이 나올 때에는 4,700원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한다라면 요거는 이제 정리를 좀 하시고 매도하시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급적인 부분도 그렇게 막 연결이 되는 그런 종목은 아니긴 하지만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수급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게 막 종목이 반등이 나오는 그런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그렇게 빠르게 정리를 좀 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종목이 한국 타이어 앤 테크놀로지입니다. 한국 타이어 앤 테크놀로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런 어떤 원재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수입을 하기 때문에 원화의 어떤 흐름에 있어서 원화 강세의 수혜주가 됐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동차 종목들이 며칠 전, 이틀 전에 반등이 나올 때에 이 종목도 사실은 반등이 나왔던 그런 흐름인데요. 현재 위치에서는 다시 위로 방향성을 돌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5월 19일 날 지금 프리마켓에서 급등 이후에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저런 차트는 좀 무시를 해주시고요. 매수 단가가 48,550원, 매수 단가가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시점이라면 한 5% 정도는 추가 매수를 하셔도 좋을 것 같기는 하고요. 만약에 추가 매수 여력이 없으시다면 일단 아래로는 손절가 37,000원 정도 보시고 위로는 42,000원 정도까지 보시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